안녕하세요. 골드문티비 코인 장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귀여운 시바견의 도지코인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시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지금 차트상에서 매물대 저항을 맞고 조정이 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매수 상태로 지금 도입됐고요. 여기서 또 보셔야 되는 부분이 저항 구간에서 이런 파월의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매우 큰 확률로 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왔을 때 이 도지코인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도지코인 준비해 봤습니다. 추가로 빠르게 비트코인이 언제 오르고 조정이 올지 제가 무료 카톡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하단 무료 카톡방 링크 통해서 무료 카톡방 입장하시면 빠르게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시황 받아볼 수 있으니까 꼭 입장해주세요. 일론 머스크 트위터가 도지코인하고는 가장 연관성이 깊고 가격을 급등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를 보시면 최근에 비탈릭 부테린을 팔로잉했습니다. 이렇게 팔로우를 해가지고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일론 머스크를 팔로워하는 사람들은 일억 사천 명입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삼백 명밖에 팔로우를 안 했어요. 근데 그 중에 비탈릭 부테린이 있다는 거는 큰 의미가 있고, 앞으로 일론 머스크와 비탈릭이 도지코인하고 협력해서 어떤 호재를 나올까 그런 의견이 많은 것 같아요. 예전부터 비탈릭 부테린과 일론 머스크는 협업 소식이 있었고 도지코인에 관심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협업 소식에 도지코인이 급등했는데 이 당시에는 일론 머스크가 비탈릭 부테린을 팔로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와서 비탈릭 부테린을 팔로우했다는 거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고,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질 한 번에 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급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이 왔을 때 한번 도지코인 주목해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과거를 보시더라도 예전에 트위터에서 파랑새 로고가 시바견으로 바뀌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트위터 로고 파랑새에서 시바견으로 교체됐을 때 도지코인이 폭등하는 경우가 있었어서 이 도지코인을 매매할 때 이 트위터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 전에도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도지코인이 또 출렁거린 적이 있는데 되게 재밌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강아지를 씨이오 자리에 앉혀놓는 그런 장난스러운 밈적인 요소의 글을 올렸었는데 이때도 도지코인이 출렁거리면서 급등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비탈릭 부테린의 팔로우 그 건이기 때문에 더 큰 폭으로 폭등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코인니스 같은 뉴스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비탈릭 부테린이 트위터 팔로우했다, 이런 기사가 올라올 정도로 상-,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일론 머스크의 행동입니다. 또 보셔야 할 게 최근 미국의 그 초대형 거래소죠. 이디엑스엠이 거래가 개시됐는데 거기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가 거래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 네 개만 이제 들어간 이유가 최근에 미국 에스이씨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제소하면서 증권으로 규정한 가상 자산은 없다는데, 여기서 다음 상장 목록, 상장 목록에 이제 도지코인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지금 나오고 있고, 그래서 최근 그 비탈릭 부테린을 팔로우한 이유도 이더리움과 연계돼서 도지코인 이 호재가 터지면서 이디엑스엠에서도 상장 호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비트코인 조정이 왔을 때 도지코인을 담으신다면 나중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laughs> 제일 좋아하는 도지코인이 세계 통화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이렇게 많이 말했었는데 현재 도지코인 가격이 거의 팔십 원에서 구십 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세계 통화가 된다. 그럼 거의 달러로 달러 가치가 된다고 하면은 천 원대입니다. 거의 천삼백 원 정도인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가격보다 열 배 이상 오르는 거니까 지금 가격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 지금은 매집을 하시는 가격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차트를 보기 위해서 바이낸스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바이낸스 차트 참고해 보겠습니다. 중장기적 관점을 분석하기 위해 주봉 차트로 먼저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로 도지코인을 보시면은 첫 번째로 이 부분에서 해야 될 게 세력들의 매집이 풀렸나 매집이 진행 중인가 봐야 됩니다. 그거를 보기 위해 많이 보는 지표가 브이비티 오비브이 지표인데요. 이 오비브이 지표를 보시면은 도지코인이 쭉 떨어지고 있는데 오비브이 지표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큰 상승이 있기 전에 세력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 보셔도 되고요. 우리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집을 하는 구간입니다. 매집을 하시면은 앞으로 가격 상승이 왔을 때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고, 또 상승이 온다면 폭등할 확률이 높은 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수렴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상승 에너지 모멘텀을 충분히 비축했어요. 단기, 단기 파동에서도 그렇고 중기 파동에서도 그렇고 특히 이 장기 파동에서도 에너지를 크게 비축했기 때문에 크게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 일 차적으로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일 차 저항이 여기입니다. 보시면 여기 맞고 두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하락이 왔었는데 앞으로 오르게 된다면 여기를 뚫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구간만 뚫고 저항 부근에서 판다고 하더라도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 이번에는 호재가 호재이고 이미 바닥을 많이 다졌기 때문에 뚫어줄 확률이 높은데, 뚫어주면은 다음 저항 구간인 거의 이 정도 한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의 폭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 주목하시는 거 좋다고 보고 있고요. 이런 실시간으로 그럼 언제 진입하고 사야 되는지는 영상 하단 무료 카톡방 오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카톡방 오시면 제가 솔루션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이쯤 마치도록 하겠고요. 무료 카톡방에서 뵙겠습니다. 예, 코인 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